한. 저에겐 세 가지 한이 있습니다. 첫째는 조선에서 태어난 것이고, 둘째는 여자로 태어났으나 아이를 갖지 못한 것이며, 셋째는 수많은 남자 중 김성립의 아내가 된 것입니다. 다른 여인에게는 주지 마세요. 내게 아름다운 비단 한 필이 있어 먼지를 털어내면 맑은 윤이 났었죠. 봉황새 한 쌍이 마주보게 수놓여 있어 반짝이는 그 무늬가 정말 눈부셨답니다. 여러 해 동안 장롱 속에 간직하다가 오늘 아침 임에게 정표로 드립니다. 임의 바지를 지는 거야.